안녕하세요. 인생여행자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다섯 번째. 음. <clears throat> 그 네 번째 장소 그 주인 이사간 데서 결국은 어떻게 어떻게 빠져나왔습니다. 진짜 힘들었어요. 진짜. 그 자, 장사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가게 들어가는 거 빼는 거 정말 힘들어요. 근데 저는 그거를 정말 많이 했어요. <laughs> 아무튼 요 네 번째 그 이야기의 그 주인한테는 살살 굴려가면서 뺐죠. 정말 정말 살살살살 굴려가면서 살살 굴려가면서 뺐어요. 아줌마였는데 아 정말 말도 안 통하고 그렇게 무식한 사람이 없습니다. 진짜. 덧셈 뺄셈 <laughs> 진짜 덧셈 뺄셈도 못하고 아유. 어쨌든 어 이천십일 년이 됐어요. 그로부터 이 년, 제가 거기서 한 이 년 있어, 이 년 좀 안 되게 있었는데 한 이 년 정도 있다가 그때 이십 평대로 옮겼죠. 자리가 좁아서. 근데 사업이 제가 정말 계속 꽃이 폈어요. 그때가 이천십일 년, 이제 서른 됐죠. 장사한 지는 이천칠 년부터 시작했으니까 이천칠, 팔, 구, 십, 십일 이제 오 년 차. 어, 여름이었어요. 이천십일 년 여름에 더 큰 곳으로 가고 싶었어요. 하지만 뭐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저희 집은 그 누구보다도 가난한 집이었고 제가 좀 돈을 벌어서 벌었지만 집에 돈을 계속 대고 말 못할 사정이 있죠. 그리고 대학 등록금 조금 밀린 것도 좀 계속 내고 생활비 쓰고 어, 여자친구 옆에 있으니까 좀 같이 좀 주고 생활비 쓰고 밑빠진 독에 계속 물은 좀 붓더라고요. 돈은 벌긴 버는데 돈은 버는 족족 뭐 테이블 사고 냉장고 바꾸고 어, 의자 바꾸고 계속 그랬어요. 사업하시는 분 아실 거예요. 예, 저는 그 중에서도 가장 최하의 밑바닥이었으니까. 어쨌든 간에 이천십일 년 여름에 음, 그런 꿈을 꿨어요. 인터넷 쇼핑몰을 하는데 만들기 세트잖아요, 주력이. 장미비누는 이제 내쳤어요. 너무 사람들이 많이 하고 저는 그게 있어요. 남들 많이 하는 건 안 해요. 경쟁이 심한 것도 있고 재미도 없어요, 그런 건. 근데 초콜릿 만들기 세트는 사람들이 많이 쫓아와도 제가 좀 아이디어 같은 거를 되게 잘 냈는데 계속 바꿔가면서 할 수 있어요. 뭐 요번에는 무슨 무슨 세트, 요번에는 무슨 세트, 남들이 하지 않는 걸 하기 때문에 어, 아무튼 그걸 하다 보니까 오프라인 매장을 좀 하고 싶은 거예요. 뭐 기회가 된다면은 그곳에서 만들기 세트도 팔면서 어, 뭐 한쪽 편에서는 뭐 될지 모르겠지만 그 아이들이 만들 수 있는 공간도 좀 제공해주고 싶고, 또 더 나아가서는 나중에 거기서 내가 만들어서 완제품도 팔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꿈이 많은 거예요. 쇼핑몰을 하-, 하고 있지만, 어, 와서 살 수도 있게 만들고, 또 만들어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는 내가 만들어서도 팔 수 있고, 뭐 그런 것들. 그렇게 보면은 지금 지역은 재개발 지역의 오지 같은 곳이라 택배는 좋았어요. 이 월세 육십인데 나갈 때 팔십이라 해서 계산도 못하고. <laughs> 아무튼 어, 연신내라는 곳을 처음 봤어요. 저는 은평구를 잘 몰랐지만 음, 여자친구 때문에 연신내라는 곳을 알게 됐는데 저한테는 그것도 굉장히 과분했어요. 그리고 그곳이 그렇게 비싼 곳인지 몰랐어요. 이렇게 서울에서 변두리 외곽인데 월세와 보증금, 어, 권리금이 그렇게 비싼지 몰랐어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홍대 거의 뭐 홍대 뭐 뺨, 뺨치죠. 뭐. 더 비싸요. 어떻게 보면 연신내가 더 비싸요. 하루는 시간을 내서 연신내를 돌아다녔어요. 여기는 가게가 얼마나 하나? 여기 사람들이 좀 많이 돌아다니는데 연신내라고 있어요. 그 사실 홍대까지가 가장 번화가인데 그 위로 서북 상권 중에서는 거의 최고가 연신내예요. 요즘에는 많이 무너졌다고 하는데 그래도 연신내 하면은 예전에는 굉장히 큰 상권이었죠. 아무튼 거기를 지나가다가 이 층에 큰, 이 층짜리 큰 건물을 봤어요. 한 사십 평대 정도 됐고, 둘이서 아, 우리는 언제 저런 데 한번 가보냐, 해랑아. 그러니까 해랑이도 오빠 우리는 언제, 오빠 우리는 언제 저런 데서 가게를 해볼까? 야, 꿈깨. 저기는 갈 수 없는 곳이야. 야, 너 돈 얼마나 있어? 그냥 둘이 농담을 했죠. 농담을 하다가 솔직히 한편으로는 좀 가고 싶죠. 나는 뭐 여태까지 뭐 어렵게 살아왔지만 그래도 지금 이제 장사를 해서 돈 좀 벌고 있으니까 언젠가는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다가 정말 우연하게, 정말 우연하게 연신내도 아니었어요. 연신내 벗어난 어디 부동산을 지나가는데 그 부동산 겉에 에이포 용지에 음, 이 층짜리 건물 비누공방 사십 평대 임대 이게 나온 거예요. 촉이 온 거죠. <laughs> 그래서 바로 들어가서 물어봤어요. 이거 혹시 연신내 거기 저기 어디에 있는 이 층짜리 건물 아니냐 하니까 아저씨가 깜짝 놀라면서 맞대요. 아, 이제 그런 정보만 얻고, 왜냐면 우리는 야갔으니까 둘이서 그 비누 공방을 찾아갔어요. 찾아가서 마침 사람이 없더라고요. 사-, 진지하게 이야, 이야기를 했죠. 어, 우리는 좀 어린 사람들인데, 음, 이곳이 마음에 든다. 혹시 이곳 임대 내놨냐? 굉장히 무례한 질문일 수 있는데 <laughs> 물어봤어요. 그냥 직접 가서. 그때 비 오는 날이었는데 어, 내놨대요. 좀 사정이 생겨서 내놨는데 급히 나가야 돼서 거기 그 당시에 그 당시 연신내가 일 층이 칠, 팔 평이 다 일억, 이억씩 권리금이었고 그 이 층짜리 그 사십 평도 본인이 들어올 때가 오천만 원짜리 권리금이었대요. 근데 저는 얼마가 있냐? 저는 전재산이 천오백이었어요. 전재산 천오백에 나머지 이제 이런 물건 쌓아놓은 것들, 그리고 예전에 은행에 천만 원 대출 빌려놓은 거 있고 좀 갚았지만 그런 상황이었어요. 보증금이 이천이었으니까 저는 천오백이 현재 있었고 통장에 뭐 오백 정도는 어떻게 해서든 뭐 누구한테 빌리든 아니면 내가 뭐 뭘 쥐어 짜내든 어떻게 해서든 어떻게 해서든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생각지도 못한 권리금을 말하더라고요. 자기가 오천 들고 들어왔는데 공사도 다 해놓고 사실 더 받아야 되지만 자기가 지금 급하, 급해서 이천만 달라는 거예요. 진짜 나한테만 이야기한다. 어린 학생이니까. 근데 <laughs> 나는 어, 천오백밖에 없는데 그 이천에 이천이면 그것만 해도 사천이잖아요. 오, 내가 어떻게 들어가. 제가 한숨을 쉬었어요. 저 지금 천오백밖에 없다. 이천까지는 모을 수 있는데 권리금을 생각을 못했다. <laughs> 그 사람이 욕은 안 하고 하늘과 땅을 쳐다보면서 한참을 한숨을 쉬더라고요. 얼마까지 줄 수 있냐. 그래서 나는 지금 돈이 아예 없다. 그래서 미안하다 하고 나왔어요. 나오면서 근데 이 얘기는 했어요. 아, 제가 편지도 썼어요. 참. 편지도 썼어요. 나 달라고. 거기 가게 나 정말 하고 싶다고. 편지도 쓰고 그랬는데 아무튼 나왔어요. 그냥. <clears throat> <laughs> 그 포기했죠. 포기하고 이제 다른데 여기저기 알아보는데 거기를 한번 마음에 들어버리니까 다른 곳이 보이지도 않고, 아, 왠지 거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땡기고 사람도 주변에 많이 다니고 넓고 잘 해놨고 거기는 또 돈이 없었지만 그래서 뭐 <laughs> 근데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한 달 뒤에, 한 달 뒤에 그 사람이 전화가 왔어요. 정말 한 푼도 안 주고 들어오는 거는 이게 좀 도리 어긋나고 자기한테 얼마라도 줄 수 있냐. 아, 한 달 뒤에 전화가 왔어요, 진짜. 저, 저도 거의 포기한 상태였는데 대출 은행에서 <laughs> 천만 원 또 받았어요. <laughs> 그 전에 거는 한 절반도 못- 절반 갚았나 그랬었고요. 근데 제가 매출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은행에서 뭐 신용도 나쁘진 않았고 음, 천만 원을 더 받았고, 어, 뭐 그렇다고 그 사람한테 그거를 다 준 건 아니고요. 제가 천오백에서 천을 더 받았으니까 이천오백이죠. 이천은 보증금 내고 조금만 그 사람 주고 나머지는 저 썼어요. <laughs> 아무튼 운이 굉장히 좋은 케이스로 정말 정말 그건 잊지 못할 것 같아요. 그 사람한테 되게 감사하게 느끼고 나도 운이 좋았고 <clears throat> 제가 또 거기서 굉장한 굉장히 제가 잘 컸어요. 그 연신내 그 이 층에서 제 전성기였죠. 엄청난 전성기를 이뤄낸 곳이라. 아, 그리고 한 가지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 부동 음, 그 비누공방 그 사장님이 한 달 만에 전화 온, 온 전날이었나 그날이었나 제가 꿈을 꿨는데 <clears throat> 어느 강둑을 걷고 있었어요. 강둑을 걷고 있다가 어, 낚시대회가 열리고 있는 거예요. 저쪽 편에 사람들이 막 모여서. 근데 저는 낚시를 해본 적도 없고 못해요. 근데 제 와이프가 저기 저한테 오빠 우리 저기 가서, 그땐 여자친구였어요. 오빠 우리 저기 가서 낚시하는 거 좀 같이 보자. 그래 뭐. 근데 낚시를 하려면은 오백 원을 내래요. 근데 제 오빠 오백 원 좀 빌려줘봐. 그래서 제가 호주머니에서 오백 원짜리를 두 개 꺼내갖고 줬어요. 그때는 낚싯대 두 대를 딱 들더니 어 분명히 낚시터였는데 그 매트 있죠. 매트에다가 낚싯대를 딱 꼽으니까 촥 하면서 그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좀 있다가 이러고 이러고 어 하더니 도와달라는 거예요. 제 호주머니에서 오백 원 두 개가 나간 게 뭐 물고기가 매달려 온 거죠. 그래서 왜, 왜 그랬더니 이거 혼자 못하겠대요. 주변 사람들도 다 몰려들고. 그리고 제가 뒤에서 막 같이 도와줬는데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끌어올렸더니 한쪽은 큰 고래였나 상어였고요. 한쪽은 엄청 큰 참치였어요. 그래서 우와, 이게 내 호주머니에서 오백 원을 <laughs> 내놨더니 네가 낚시로 이걸 다 낚았구나. 그 매트 위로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그런 꿈을 꿨는데 바로 그 전화가 오더라고요. 아, 저는 꿈으로 사업 꿈을 많이 꿔요. 예지몽 같은 거를. 특히 뭐 조상님이라던가 어, 바다, 흐르는 강, 물고기 이런 걸 나와, 나와서 되게 뭔가를 많이 알려주는 꿈을 되게 많이 꿨었어요. 아무튼 들어갔죠. 들어갔어요. 그 건물로. 그 건물 이사도 제가 직접 했어요. 진짜 <laughs> 사람 몇 명 불러서 용달, 용달 불러갖고 이삿짐 다 직접 싸고. 근데 명색이 전까지는 사무실 형태로 운영했지만 거기는 약간 가게 형태도 있잖아요. 오프라인 매장도 운영하는데 뭐, 뭐 돈이 어딨어요. 그 권리 째금 주고 뭐 보증금 맞추고 나 물건 더 사고, 그리고 육 평에서 이십 평에서 사십 평으로 계속 늘어나니까 물건이 더 계속 막 안에 쌓여지는 거예요. 물건을 더 샀어야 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아무래도 사람들이 오기 때문에 좀 더 꾸미는 것도 필요하더라고요, 가게에. 근데 그 전 사람이 가게를 많이 꾸며놔서 그렇게 꾸밀 필요는 없고 그냥 계속 돈을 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시즌 한 번 나면은 그런 거 뭐지? 스티커 같은 거 간판 붙일 수 있는 그런 거 사서 제가 직접 옥상에 올라가서 그런 막 스티커 작업도 하고, 돈 좀 더 벌면은 창문이 굉장히 낡았었어요. 창문 한쪽 갈고, 돈 좀 벌면은 외부 페인트 좀 칠하고, 돈 좀 벌면은 아래 내려가서 그 문 바꿨어요. 문이 <clears throat> 도둑 들어오기 딱 좋은 문이라. 돈 좀 벌면은 테이블 새로 바꾸고, 돈 좀 벌면은 그 옛날에 그 <laughs> 게임도 안 돌아가던 컴퓨터 바꾸고, 왜냐면 인터넷 쇼핑몰인데 컴퓨터 바꿔야죠. 컴퓨터 바꾸고 그냥 없이 시작하니까 계속 버는 족족 어디 돈 들어가고 돈 들어가고 돈 들어가고 계속 그러더라고요. 뭐 그렇게 해서 뭐 제가 사십 평대까지 간 거죠. 뭐 대출은 좀 껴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주변에 장사하는 사람도 없었고 알려줄 사람도 없었고, 오히려 친척을 만나게 되면 정말 이상한 헛소리를 좀 많이 했어요. 장사를 모르니까, 그리고 저를 잘 모르니까 그냥 이상한 소리들을 많이 했는데, 아버지가 없으니까 친가도 없고.